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아가야 내 소중한 아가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삼십육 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엄마 거북이가 있는데요. 엄마 거북은 땅을 판 다음에 육지로 올라와서 땅을 파서 그 안에다가 알을 넣고 다시 이불을 덮듯이 흙으로 위에 뚜껑을 닫습니다. 그리고 몇 달이 지난 다음에는 아래에 있던 새끼들이 하나씩 부화하기 시작하는데요. 대략 몇백 개 정도의 알을 낳는 거북이인데 거북이의 개체수가 생각보다 많지 않은데요. 그 이유는 이 새끼 거북이들이 바다로 가기 동안에 얼마나 많은 천적들에게 공격을 당하는지입니다. 어, 일단은 알에서 깨어난 거북이는 안 깨어나는 애들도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이유일 수도 있고, 두 번째는 태양이 너무 뜨거워서 말라 죽는 거북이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갈매기가 많잖아요. 갈매기의 주 먹이가 될 수도 있고요. 음, 이제 흙 안에 묻혀, 묻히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동물들에게 먹힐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바다 안에 구-, 기어코 들어갔다고 해도 성인까지 완전히 다 클 때까지 살아있는 거북이는 드문데요. 왜냐면 바닷속을 누비면서 혼자 누비면서 많은 천적들에게 바닷속에서도 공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수달이나 고래는 당연하고 그냥 이 친구를 먹는 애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아주 크게 성장, 성인이 될 때까지 성장하는 거북이는 생각보다 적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친, 여기에서 나오는 주인공 거북이는 성공했어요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거북이가 천적이, 새끼 거북이가 천적이 많다는 것. 두 번째, 음, 여기 개체수가 생각보다 별로 없다는 것. 느낀 것은 첫 번째, 어, 지금 살아있는 큰 거북이들이 대단하고요. 두 번째, 이 친구도 살아남아서 다행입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등껍질은 과연 갈매기나 천적들이 등껍질까지 먹는지 딱딱하잖아요. 새끼여서 말랑말랑한가? 궁금하고요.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거북이에 더 연, 거북이에 대해서 더 연구해봐야겠고요. 책 소개하기엔 여러분, 여러분도 아가야, 아, 내 소중한 아가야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거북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의 과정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